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주짓수 도복 덕후입니다. 오늘은 얼마전 화제를 모으며 발매된 이 브이에이치티에스의 호돌이 도복 A by 브이에이치티에스의 코리아 버전을 리뷰해보겠습니다. VHTS 공홈과 주짓수 코리아에서 구매하실 수 있는데 저는 주짓수 코리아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근데 지금은 모두 sold out 되었고요. 공홈에서는 아직 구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 주짓수 코리아에서도 십이월에 다시 재입고 예정이라는 이야기를 들었거든요. 이 도복을 마음에 두셨는데 아직 구매 못하신 분들은 그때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A by 브이에이치티에스 공홈에서도 아직 판매를 하고 있는데 가격이 사실 환율 때문에 굉장히 높은 편이에요. 그래서 구매하시기에는 조금 망설여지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 호돌이가 정말 이 레트로 감성을 많이 자극해서 이때를 살았던 많은 분들을 유혹했던 것 같은데요. 일단 도복 스펙부터 말씀을 드리면 정가 십육만 팔천 원, 그리고 상의 사백오십 지에스엠 pearl weave, 그리고 하의는 십 온스 트윌, 모두 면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흰색과 그리고 검은색 두 가지 색상이 발매가 되었고요. 사실 사이즈표에 따르면 이 에이 투 에프 사이즈가 제 사이즈인데 제가 봤을 때는 이미 다 sold out 되고 없어서 에이 투 사이즈를 저는 구매를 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이 호돌이 도복 한번 보러 가시죠. 도복은 반투명한 비닐 지퍼백에 담겨옵니다. 특이하네요. 상의 첫 터치감은 꽤 거친 편입니다. 무겁고 단단하진 않지만 약간 사포같이 거친 느낌. 트윌도 소요롤처럼 부드러운 트윌은 아니고 살짝 뻣뻣한 느낌의 트윌입니다. 요건 특이한 지퍼백. 호돌이 도복을 입어봤습니다. 저는 백칠십오 센티미터에 칠십오 킬로그램입니다. 에이 투 사이즈를 착용하고 있습니다. 현재 상태는 온수로 일 회 세탁한 상태입니다. 수축이 꽤 있었고 줄어드니 제 몸에 착 감깁니다. 처음에는 여타 에이 투 사이즈처럼 굉장히 컸는데 수축이 꽤 됩니다. 건조기도 안 돌렸는데. 어쨌든 다행입니다. 잘 맞아요. 상의는 허리까지 감기는 핏은 아닙니다. 바지는 tapered fit인데 에이 투가 수축된 쥐금이 보기 좋고 활동하기도 편합니다. 엉덩이 쪽, 허벅지 쪽은 널널하고 좀 배기한 느낌입니다. 무릎부터 아래로 확 좁아집니다. 바지의 밑 위 길이도 좀 긴 편입니다. 에이 투 에프나 에이 원 티 사이즈로 샀으면 못 입을 뻔했어요. 도복 실측 사이즈입니다.
앞면에 오륜 자수가 정말 컬러풀하고 예쁩니다. 흰색을 사길 잘했어요. 자수색이 화려하니 도복이 더 하얗게 보이는 느낌입니다. 상의 이두 쪽 팔통이 굉장히 넓습니다. 수축이 되었는데도 아직 엄청 넓습니다. 이 부위는 유도식 그립이 잘 잡힐 것 같네요. 참고해야겠습니다. 울며 겨자 먹기로 원래 입는 사이즈보다 반 사이즈 크게 주문했는데 잘 맞아서 너무 좋네요. 도복 무게는 일 점 오 킬로그램입니다. 그렇게 무거운 도복은 아닙니다. 이제 도복을 구석구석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오륜 자수 하나로 정말 화려합니다. 가장 한국적인 컬러감인 것 같아요. 흰색, 빨간색, 파란색이 메인입니다. 소매 쪽에 A로고 자수도 빨파로 되어 있는 것이 포인트네요. 가슴 쪽에 오륜 자수입니다. 이게 진짜 예쁩니다. 오른 소매 아래쪽에 서울 코리아라고 작은 글자 자수가 있네요. 펄리브는 이런 느낌입니다. 흔히 볼 수 있는 느낌의 퍼리브는 아닙니다. A 시리즈는 같은 모델 중에서도 재질이 다 다른 것 같아요. 수축률도 그렇고요. 깃은 두껍진 않지만 꽤 단단합니다. 겨드랑이 덧댐은 따로 없습니다. 도복 라펠 끝에는 작은 로고 패치가 붙어 있습니다. 치마 하단은 약 삼 센티미터 정도 넓이로 안감 강화가 되어 있네요. 소매도 이와 동일하게 처리되어 있습니다. 도복을 펼쳐봤습니다. 별다른 특징은 없습니다. 라벨이 붙어 있습니다. Made in China 제품이고요. 치마 옆 트임에는 트윌 재질로 덧댐이 되어 있습니다. 예쁘지만 기본에도 충실한 도복입니다. 치마 하단에는 삼 센티미터 정도 넓이로 트윌 덧댐이 되어 있어요. Good! 상의 뒷면을 보시죠. 드디어 하이라이트입니다. 거대한 호돌이 패치입니다. 자수형 패치를 박음질해서 부착해 놓았습니다. 이 큰 호돌이를 직자수로 박았다면 등 쪽 착용감이 좋지 않겠죠? 스마트한 선택입니다. 목 뒤쪽에 A by 브이에이치티에스라고 작은 라벨이 붙어있네요. 다시 한번 우리 호돌이 크게 보기! 오리지널 로고와는 조금 다른 디테일이 보이시죠? 치마 하단에는 그라인드라고 적혀있네요. 자신을 갈아 넣으라는 말인가요? 이제 바지를 살펴보시죠. 바지는 정말 심플합니다. 별다른 디자인적 특징이 없어요. 바지끈 고리는 여섯 개입니다. 그중 두 개가 가운데 몰려있어서 바지를 잘 잡아줍니다. 너무 붙어있어서 끈을 이 고리에 넣기가 조금 힘들다는 게 단점. 바지 옆트임은 트윌 재질로 한 겹 덧댐이 되어 있고요.
끈은 말랑말랑하고 탄성 있는 재질의 흰색 끈입니다. 가랑이 부분은 평범하네요. 무릎 안감 덧댐은 허벅지부터 바지 끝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좋습니다. 왼쪽 정강이 바깥 부분에 A 로고 자수가 되어 있네요. 빨간색이라서 눈에 확 들어옵니다. 바지 하단 안쪽은 치마 하단과 마찬가지로 삼 센티미터 정도 넓이의 트윌 덧댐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바지 뒤쪽을 보시죠. 근데 별로 볼 게 없네요. 넘어가겠습니다. 오늘은 어린 시절의 추억과 감동을 되살려주는 호돌이 도복을 입어봤습니다. 이 도복에 대한 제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예쁘다. 감성도 감성이지만 디자인, 자수 색감 등이 너무 좋아서 계속 쳐다보게 됩니다. 도복이 전체적으로 눈에 확 들어와요. 둘째, 가성비 좋음. 정가 십육만 팔천 원으로 그렇게 비싼 도복은 아니라서 부담도 없습니다. 도복 기능이나 퀄리티도 괜찮고 탄탄한 느낌이고요. 세 번째, 사이즈 선택의 어려움. 평소 입는 사이즈로 주문했다가는 바지에 다리를 넣지도 못할 수도 있어요. 흰색, 검은색 모두 수축이 있으니 이 모델을 입어본 사람에게 꼭 물어보고 사이즈를 선택하세요. 하지만 이 도복은 그냥 감성으로 입는 거죠. 하하하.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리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